네, 이제 로봇이 어르신들 치매 막는 데도 도움이 되네요. 네.
네, 바로 이 로봇과 함께 놀이를 하다 보면요. 집중력 또 기억력이 좋아지게 된다고 합니다. 신방실 기자입니다.
노래 리듬에 맞춰 춤을 추는 로봇. 일 절이 끝난 뒤 테스트가 시작됩니다.
자, 노래는 잘 들으셨나요?
노인들은 노래 가사 중 빈칸으로 된 부분을 채워넣기 시작합니다. 로봇이 격자 모양의 바닥 위를 움직입니다. 로봇이 지나가는 궤적을 외운 뒤 본인이 직접 따라가는 게임입니다.
로봇이 지시하는 동작을 이렇게 따라서 반복하다 보면 운동이 될 뿐만 아니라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표정을 가진 이야기 로봇도 등장했습니다.
이야기 보따리 프로그램을 시작해 볼까요?
말하는 내용을 기억해 문제를 풀어봅니다.
문제를 풀다가 좀 틀리더라도 그 분발하십시오 칭찬을 해주니까 너무 재밌었습니다.
모두 열여섯 가지 프로그램을 갖춘 로봇 실버과 메로는 덴마크와 핀란드에서도 이달 초부터 시범 운영되고 있습니다.
똑똑한 지능 로봇의 기술을 노인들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게임에 적용해서 이런 로봇이 탄생했습니다.
이 로봇들은 앞으로 프로그램을 보완한 뒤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 수출도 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신방실입니다.